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목소리가 청년보다 더 강하세요. 네, 하여튼 고맙습니다. 오늘 먼저 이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우리 유충 회장님, 또 조영재 회장님, 정직을 회장님, 그리고 또 경기도 지회장님이신 이종환 회장님께서 또 지부장님께서 오셨네요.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아까 뭐 우리 조 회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래 노인의 날은 그냥 이렇게 스쳐가는 날이 아니라 이제 법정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1997년부터 법정 기념일로 선정이 돼서 오늘 이제 22번째 맞이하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찌 보면 여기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그야말로 일제치하에서 대한민국을 해방시켰고 또 공산주의로부터 우리를 막아서 그야말로 민주주의 시대가 활짝 열리는 그런 대한민국을 건설해 주셨고 또 보릿고개에서 산업화 또 민주화, 지금은 이제 통일을 바라보는 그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주역이시고 여러분들이 곧 영웅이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시대의 영웅은 곧 여러분이시죠? 우리가 정말 잘 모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변변치 못한 거 정말 송구스럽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에서 또 국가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일이 나름대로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만족스럽지는 못해요. 그러나 우리 이제 용인시도 100만이 넘는 용인시가 됐습니다. 그 이상에 맞게 걸맞게 여러분들을 잘 이렇게 모셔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래서 저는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 우리 사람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콘크리트 문화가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파트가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은 사람 중심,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사람의 입장에서 가치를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윤택함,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편안하고 행복하신 것이 곧 우리 추구해야 될 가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가 한다고는 합니다만은 3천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기초노령연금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그것을 받는 것에 대한 합리성도 계속 추구하면서 우리가 해나갈 것입니다.
또 이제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정말 치매 안심센터, 이게 대단히 중요한 사업인 것 같아요. 그야말로 본인에게는 인권이 정말 말살되는, 또 주변 분들에게는 정말 너무나 큰 짐이 지워지는 그런 치매, 이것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우리 용인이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도 다른 데에 비하면 훨씬 더 앞서 있고 지금 가는 진도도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믿고 우리 보건소에 자주 좀 들리셔서 그런 예방교육 또 진단교육 이런 것들을 자주 봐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 용인이야말로 노인들에게 가장 살기 좋은 명품 용인이 되도록 이렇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큰 나무의 열매가 커요. 물론 지금 요즘은 이제 조금은 그런 것들이 달라지고는 있지만, 그러나 큰 나무에서 연 열매가 달고 맛이 깊이가 있어요. 또 우리 햇볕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것이 저녁 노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낙엽 중에서도 가장 빨간 것이 서리 맞은 낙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의 연세는 가장 지금 아름다운 최고의 순간에 와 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삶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존경하고 여러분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인시장님의 따뜻한 말씀이셨습니다. 이어서 용인시.